천구백구십사 년 십이월 전라남도의 평화로운 섬 암태도의 한 도로에서 생긴 일입니다. 평소와 다름없이 자신의 오토바이를 몰고 가던 당시 마흔다섯의 조봉진 씨. 아무 장애물도 없는 도로에서 사고의 원인도 모른 채 그는 전복사고로 사망했습니다. 하지만 이 끔찍한 사고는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구십사 년 십이월 중순에 그 오토바이 타고 가다 사망했었고, 작년 또 구십육 년 시월 십육일자에 오토바이 타고 가다가 거기서 또 그 사망사고가 있었고, 구십육 년 또 시월 이십구일 그 도로에서 사망사고가 있었습니다.
네.
평화로운 섬을 덮친 연쇄 교통사고. 이 불길한 사고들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서울이에요.
김영천 이사님이시죠?
예.
예, 예, 예.
도로가 생기고 난 다음에 세 사람이 죽었더라 거기서.
아, 그 외에도 많고요.
그 전에는 죽은 사람은 없었어요. 도로 생기면서 그랬지.
아,
도로가 생긴 건 지난 구십사 년, 그 후 이 년여 기간 동안 이 칠백 미터 남짓한 구간에서 사고가 끊이질 않았습니다.
그 도로를 보게 되면은 도로가 직선이기 때문에 사망사고가 날 수 있는 지점이 아닌데도 사고가 우연히 이렇게 발생을 하니까 옛날부터 그 지점이 정확한 내용을 모르겠습니다만 그 추터라 해가지고 더러운 것을 버리는 장소다. 그래서 더러울 추자 추터라 해가지고 했는데 나쁜 그 영령이라든가 이런 것이 있지 않겠냐.
도로에 대해 떠도는 심상찮은 소문들. 구십 년에 시작한 도로공사는 난공사로 무려 사 년을 끌었습니다. 그리고 추터라 불리던 지점에서는 많은 유골들이 발견됐습니다. 이름도 연고도 없는 유골들은 몸의 형체를 맞추기조차 어려운 상태였습니다. 연쇄사고가 발생하고 있는 이 지점이 바로 유골이 발견된 추터입니다.
그 두 개를 이제 내가 산 것이 아니라 서울에서 사줬어.
이십 년을 추터 옆에 살아온 마을 주민은 연쇄사고의 원인이 바로 추터를 파헤친 데 있다고 생각합니다.
옛날에 내가 내가 사준 사이죠. 그러면 얘가 지금 천수다 가장터라고 말하면 사람들 죽으면 그전에 옛날부터 어린아이들 막 던져본대 얘가.
예. 아, 그러니까 어린아이 죽거나 전염병으로 죽거나 그러면 안 매장한다 얘기군요.
예, 옛날에. 어, 뭐 아니다, 아니다, 이제 갖다 버린대죠.
갖다 버린다.
대체 추터는
그래서 내 집이
네.
어떤 자리였을까요?
독 깨는 사람이 있었어요. 여기, 여기 석산 일을 하시로 그때 새벽 한 시 이십오 분가 됐는데 소리를 지르다 이 말이요.
예. 예.
그래서 우리 내호간에 예, 여기로 후라시를 갖고 이리 올라왔어요.
예. 예.
올라와서 보니까 여기 기계가 앉았어, 그분이.
아, 예.
앉아갖고 땀을 막 흘리더만.
뭐 옛날에는 그 어린애들이 많이 죽었거든요. 의학 기술이 발달되지 않았기 때문에 뭐 열병 같은 게 너무 많이 죽었어요. 그러면 그것도 갖다 장사를 지냈죠.
아, 우리들도 밤에는 혼자 거기를 못 갔어요.
예.
거기를 다 파헤쳐버렸어요. 그래서 이제 말 듣기에는 뼈딱 같은 거 나오면은 갖다 그냥 이러고 묻어갖고 한반데 긁어갖고 다 묻어버렸다는 이야기도 있고.
예.
정말로 추터의 저주 때문일까요? 작년 팔월에 사고를 당했던 이득권 씨 부부는 자신들이 당한 사고를 아직도 이해할 수 없다고 합니다. 평생을 살아온 마을길에서 멀쩡한 팻말을 들이받은 것입니다.
지금도 확실한 그 뭘 모르겠는데 뭐 그 지점 가가지고 사물이나 어떤 그 부분이 아무것도 안 보이고, 아, 라이트를 켜고 갔죠. 켜고 왔는데도 어두워서 아무것도 안 보였어요.
사고 순간 눈앞이 뿌얘지고 아무것도 안 보였다는 증언은 이득권 씨 이외에도 많습니다. 트럭을 몰고 가다가 사고를 당한 안복식 씨는 대낮이었는데도 사고 지점에 이르러서 갑자기 시야를 분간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직선도로, 인적도 장애물도 없는 상황. 더군다나 대낮에 무엇이 시야를 흐리게 한 것일까요?
예, 이 저 트랙터가 이 좌회전을 하고 있는데요.
혹시 도로 시공에 문제가 있었던 것은 아닐까?
오토바이가 주사위 타고
전문가의 진단을 들어봤습니다.
지방도의 현재 그 조건 속에서는 이러한 정도 그 도로를 간다면 양호합니다. 도로공학적인 측면에서 생각할 때 예, 도로의 폭도 넓은 편이고요. 시거도 확 트여 있고.
결국 마을에는 추터의 저주라는 소문만 더해졌고 작년 시월에는 열흘 간격으로 두 건의 사망사고가 일어나고 맙니다.
저기 저 이장님 저 트랙터 저 몰고 여기로 오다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이제.
예. 아, 요 농로로 들어가는데.
여기로 들어가는데 저거 오토바이 타고 오다가 여기 오토바이 뒷면을 여기서 충격을 했다고 말이에요.
예. 아.
충격을 해서 그러니까 여가 사고 지점 충격했고 저 사람은 여가 이제 이 나가 떨어졌던 장소, 예, 사람이 한 사람이 여가 떨어져 있고 한 사람이 여가 떨어져 있고.
아직도 그 자국이 남아 있네요.
예, 그러니까 표식들이 당시에 그 박지선 씨가 사망했던 그 자리예요.
아, 여기가요?
예, 그렇죠.
여기는 그러니까 오토바이하고 네.
아니, 여가 트랙터가, 농기구 트랙터가 여기가 이렇게 세워져 있었죠. 여가 차선을 그냥 바, 반대 차선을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충격을 했지.
예.
박지선 씨는 병원으로 옮기던 중에 안타깝게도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박지선 씨의 사고 경위서를 작성하던 그날 파출소에 이상한 새가 나타났다고 합니다.
그 현장에서 그 병원으로 옮기는
처음 본 새에서 그 새가 하얀 새인데 이 뿌리가 한 이마 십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설치 긴 새였어요. 그 새를 파출소 탁자국에다 놔두고는 그 새를 이쁘다고 이제 이렇게 손으로 장난한 게 내 손을 사정없이 쫓아붙다. 무지하게 아프게 쫓아붙다 그것이.
마을엔 도로가 생기고 나서 이상한 새나 까마귀들이 울 때마다 사고가 일어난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까마귀의 예고 후에 일어난 사건. 당시 오토바이를 운전한 사람은 바로 파출소에서 이상한 새에게 쪼인 문성규 씨였습니다. 트랙터를 몬 이장과 문성규 씨는 살았지만 뒤에 탔던 박상천 씨는 그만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아주머니 너무 상심 말더라고.
아, 그게 어? 평생 실수라고는 모르던 양반인데 아, 어떻게 그런 인사사고를. 아,
그랑께 사람의 한 짓이 아니란께. 정말이요. 주터가 헐린 탓인지 도로에 있겼는지.
이럴 일이 아니란께. 아, 기동 이장까지 사고가 나고 우리가 뭔 수를 내더라고.
더 이상 방관할 수 없게 되자 드디어 마을 이장들이 모여서 사고 방지를 위한 대책을 의논하기에 이릅니다.
시방 여기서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구만더라.
그리고 십이월엔 면주최로 추터의 원혼을 달래는 천도제를 지내게 됩니다. 아울러 대대적인 교통사고 방지 캠페인을 벌였는데
지금 현재는 사망사고가 일어나지 않고 잔사고도 없습니다. 지금.
정말 천도제로 추터의 원혼들이 안식을 얻은 것일까요? 천도제를 올린 후 사고가 없는 것이 우연이 아니라면 그 믿음은 맞는 일일지도 모릅니다. 암태도 이 조용한 도로에 다시 평화가 찾아올까? 천도제 후 석 달, 앞으로의 일이 궁금합니다.